I tried, I tried to fight alone. 'Cause sometimes, sometimes we just don't know that we can do anything together if we just try. And as long as we have our backs whenever our foes come by. This time.
안녕하세요, 우주쏘녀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크리에이티브 코리아 이천십육에 가요. 그래서 거기가 이제 국내에서 열린 최대 규모의 전시인데 이제 친구랑 또 보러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화장을 평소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진하게, 음, 진한 화장을 해봤어요. 끝까지 꼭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러면 안녕! 여러분, 한지 마스크라고 들어는 보셨나요? 근데 무려 이건 청국장 한지 마스크예요. 엄마가 어디서 얻어왔는데 근데 청국장 냄새는 안 나요. 팩하는 동안 우주소녀의 노래 추천 들어갑니다. 허밍어반 스테레오의 Boundary. 요즘 매일매일 듣는 노래예요. 두 번째, 허니핑거식스의 알 수 없는 아티스트. 이거 진짜 꼭 들으세요. 꼭 꼭. 세 번째는 요즘 자주 듣는 이하이 앨범. 모공 프라이머로 먼저 모공을 깨끗하게 메워주겠습니다. 오늘은 비비크림을 발라볼게요. 사실 뭐 비비크림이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색도 제 피부색에 잘 맞는 것 같아요. 폭풍 두드려줍니다. 눈썹도 끝에를 그린 다음에 오늘은 그 이걸로 채워줄게요, 안을. 근데 좀 너무 심하게 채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여름 쿨톤 추천 섀도우로 가볍게 음영을 먼저 깔아주고요. 네이키드 팔레트를 섞어가지고 오늘도 그냥 역시 마구잡이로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약간 세미 스모키 느낌으로다가 그냥 아, 진짜 이것도, 이것도 진짜 어떻게 매번 이럴 수 있을까요? 이, 이걸 어, 한두 번도 아니고 말이야. 오늘은 무려 아이라인을 세 가지로 그려줍니다. 붓펜으로 끝을 그려주고 이 약간 브라운으로 밑에 under를 그려주고 아, 아까 점막도 그렸고요.
마스카라도 해줄게요. 아주 신났네요. 신났어. 그리고 shading 이거 너무 빡세게 했다가 친구가 너 뭐 묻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루비오를 발라주겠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그럼 완성! 아, 예쁜 척 못하겠어요. 사실 친구 생일 선물로 제가 표를 산 건데 좀 기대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사람이, 사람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좀 보기가 좀 힘들었어요. 그래도 저 정진수 감독님 강연 너무 좋았어요, 진짜. Visuals from 영상들 꼭 한 번씩 다 찾아보세요. 너무 좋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